자, 고민이 되네. 음... 자, 선스킬 말아먹었구요. 왕. 네, 린 삼 호 꼈습니다. 자, 유성우 먼저 땡겨주고. 물론 쓸 게 없노. 쓸 거 없는 거 실화가 이거. 서로 크리펫인데? 와, 이건 뭐 누가 상태 이상 많이 거냐 싸움이네. 죽었다. 해보자. 실화가 무효 오지게 날라가 버리네. 와, 앞줄 무효 다 날라갔네. 그 겸스. 오케이. 자, 저는 상대를 날려버립니다. 링 보시정 매즈덱이요. 어, 보시정까지 했어요. 오지네. 이제 결승장 대리는 좀 재밌는 거 위주로 좀 받을게요. 네, 재미없는 거까지 다 받아버리니까 너무 노잼 돼버리더라고. 스킬이 없노. 플라 나와야겠는데. 뭔가 삘이 안 좋은데 이거? 삘이 뭔가 안 좋은데? 앞줄이 왜 이렇게 다 쓸렸지? 와, 에이스 안 때리네. 야, 저, 와, 뭐야. 노호 뭔데? <laughs> 노호 뭐야. <laughs> 야, 노호 실화냐? 미안하다, 노호야. 와, 노호가 나와버리네. 잘못한 기록, 와, 나, 씨. 자, 일단, 일단 플라튼 버립니다. 플라튼 죽게 놔두고요. 자, 씨, 노호 뭐야, 씨. 아, 상대 예능대 구사해버리네. 어? 플라튼 막막하다 이거지, 마치. 와, 씨, 노호. 차라리 강리를 내버리지. 오케이, 이겨줍니다. 질겜 너네. 역시 질겜이 좋지. 헛겜도 중요해. 자, 역시나 파이크패 상태 상대. 대놓고 상태 상대 그를 뭐야 이거. 야, 방송 지금 켰습니다. 킨지 얼마 안 됐어요. 오늘 나 방송 못했습니다.
그냥 때려버리자 그냥. 어이씨, 권능도 있노. 야, 이거 즉사에 개 털리는 그림인데? 누가 봐도. 오졌다리, 지렸다리, 망했다리. 급식체 봤는데 에스엔엘 개웃기던데. 아! 와, 오졌다리. 오지고 또 오졌다리. 큰일났네. 야, 이거 부부 못 잡아서 한 달인데 지금 브란즈 브란셀로 버텨야 되는데 여크리스 가버려야 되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친구 누구 소환해야 되지? 친구도 좀 난감하네. 와, 이 바네스 때문에 개 털리고요. 큰일났네. 자, 사람 하나 살리고 보자. 자, 사람 하나 살리고 봐. 뻥. 살리고 봐. 저 광기 안 됐노? 축복이가 뭐야? 큰일났다 이거. 큰일났다 이거. 큰일났다. 와, 어, 잠깐만. 와, 이거 누구 소환해야 되냐? 미쳐버리겠네. 일단은 크리스 가자. 안 걸리는데. 큰일났다 이거. 큰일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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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씨, 아무것도 안 걸리는데. <laughs> 큰일났다. 진짜 리얼 큰일났다 이거. 큰일났다 덱이다. 마크리스 가버릴까? 아, 그럴 걸 그랬나. 일단 사람 하나 살리고 봐야지. 안돼. 큰일났다. 큰일났다. 망했다. 오졌다. 지렸다. 오졌다리. 살렸다리. 넌 죽었다 이제. 간다. 넌 죽었다 이제. 안 봐준다. 마베! 이건 몰랐겠지. 이건 무빙 브란즈 브란셀 상태 상태인 거 몰랐지. 이건 몰랐겠지. 응, 죽어. 이건 몰랐을 거야. 이건 몰랐겠지.
시간의 바다 속에서 사라져.
헤일. 아직 안 끝났다 게임. 할 수 있다.
이건 몰랐겠지. 어? 이건 몰랐겠지. 어? 큰일났다리. 큰일났다리. 이건 몰랐겠지. 어? 큰일났다리. 야, 이거 사턴감 쓸 수도 없고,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냐. 뭐야, 이거. 반사, 씨. 와, 저걸로 못해버리나. 오케이! 오졌다리, 지렸다리! 이겼다리! 대가리! 이겼다리! 저주! 이겼다리! 이겼다리! 와! 오! 오, 씨. Wow! Yes! 와, 이걸 이기네. 지금 박호짐한테 이 연패 아닙나? 개많이 진 것 같은데. 오늘은 안 봐준다. 좋아. 죽었어, 이씨. 오워워워. 현일님 만났다고요? 개웃기네. <laughs> 시청자들끼리 만나고 난리 났네. 기절 어떡할 건데? 기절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건데? 돌려 돌려 대가리 돌려 대가리 왈 왈. 자, 델론 잡아주고. 델론 축권 아니네. 히든을 왜 이렇게 빨리 보내요? 와우. 그러다 큰일 납니다. 아! 아! 망했는데요. 레즈 리사님 안녕하세요. 와, 이제 내가 진호 진지하게 해도. 와, 바꿔줘 왜 이렇게 세졌지? 어? 사람 아니네. 개 세졌네. 리사 어서오고. 물이 잘해줬지. 어? 어? 정화를 쓰네. 남동 연쇄 가자. 죽었어, 이씨. 아직 안 끝났다. 오케이, 연쇄. 야, 와 이리 단단하노. 무빙 마냥 왜 이리 단단해. 너무 단단하다.
어? 와, 이거 성체를 바로 켜버리네. 단단하네. 단단하다, 단단해. 마비 걸어버려, 까비.
어디 한번 막아봐.
상대 당황했죠? 아무것도 못하죠? 어, 오우씨. 큰일 날 뻔했네. 오케이, 마비! 간마비.
여기까지야.
오, 와, 와, 와. 이거 안 되는데, 이러면. 도박 한번 가야겠는데. 마비! 아, 까비. 아, 저기서 마비 걸려야 되는데. 오, 뒤로, 뒤로 들어갔다. 뒤로 들어갔어, 뒤로 들어갔어. 뒤로 들어가고, 스루라콜 스이랄라야. 이거 역전 간다. 이거 역전 간다, 이거. 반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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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격! 역전 간다, 이거. 무빙 할 수 있다. 무빙이라면, 야, 무빙이라면 플라트 무너뜨렸어! 뭐야, 이거! 에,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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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누가 이겼, 누가 이겼, 누가, 뭐야! 오, 어씨, 볼 한 번 더 있네. 아, 볼 한 번 더 있네, 씨. 아, 에? 봐줘도 지네? 와, 개빡치네. 다시부터. 아, 오늘 안 봐준다. 어? 오늘 진짜 안 봐준다. 마비 지렸고, 대가리. 오늘 안 봐준다. 오늘 컨디션 또 좋죠. 요즘 밤에 키면 밤, 컨디션 무조건 좋아요. 음, 밤에는 컨디션이 좋아. 일단은. <clears throat> 오케이. 아. 오, 야, 주격 뒤로 오는 줄 알고 쫄았잖아. 놀랬잖아. 오졌다리, 지렸다리, 대가리, 맞았다리. 크리스 맨날 지원용 꺼내네. 정말 좋나? 오졌다리야. 아직 모릅니다. 이번 판. 이번 판 이겨야 되는데. 피가 개많이 차네. 와, 크리스 지원용 좋네 진짜. 대박이네.
와, 이거 뭐야? 와. 야, 크리스 지원이 형은 개사기인데? 사람 아니네. 똥똥똥똥 감전이나 드셈. 맨날 지노 대릭한테. 대릭. 시간 조작. 시간 조작. 정화. 박호전한테 옛날엔 다 이겼는데 요즘엔 한 판도 못 이김. 너무 잘해줬어. 사람 아니야. 음, 내가 레이 요즘 너무 잘해. 피지컬이 요즘 지려버려. 와, 이거 딱 빠지니까 스킬 쓰네. 와, 빠꼬수야 진짜. 오저다리, 지려다리, 망했다리. 와, 잘하는데. 어, 진짜 잘해. 진짜 잘해줬어. 어, 진짜 잘해, 진짜. 아, 평타, 평타 타이밍이잖아. 와, 진짜 잘해. 와, 진짜 잘해. 어, 어, 동의, 어, 보감, 응, 보감. 아, 화상밖에 없다. 산불 메타 가자. 산불 너만 믿어! 산불! 산불 캐리! 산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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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빙입니다! 이게 무빙이에요! 이게 무빙이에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와, 산불.